안녕하세요, 서산어부입니다. 오늘도 일과를 마치고 마검포 풀치낚시 나왔습니다. 시월 오일 안흥항 기준으로 구물로 만조 새벽 네 시 오십 분 후 열두 시쯤 도착하였는데 초들물 상황입니다. 물량이 없어 석축 밑까지 내려가 탐색해봅니다. 오늘 사용한 장비 채비는 로드 팔십 물대, 릴 삼천 번 라인 영 점 팔 호 와이어 슈크리더 삼십 센티미터, 역지글 칠 그램 임팩트 풀치옴 꽁치. 요 며칠 저조한 조황으로 걱정했는데 입질이 들어옵니다. 물흐름도 일정치 않고 수온도 내려간 상태라 많은 개체는 들어오지 않은 듯 합니다. 집어등 밑으로 베이트는 있어도 금방 사라지고 갈치 입질도 극 저조합니다. 중들까지 뜨문뜨문 멱수하고 영상 촬영해봅니다. 석축 위에선 숯불 피워가며 술판이 벌어져 있네요. 석축 들어서면서 난장판 느낌이었는데 낚시하는 내내 떠들어대는 소리에 짜증나네요. 혹시나 쓰레기 방치하고 갈 듯하여 한 소리 하려고 벼르고 있었으나 다행히 쓰레기들은 챙겨가네요. 음주 흡연 무질서 진짜 넘들합니다. 구분은 지어서 술판을 벌리든가. 암튼 늦게 영상 촬영에 히트 장면도 적고 편집하면서도 지워지고 몇 장면 없네요. 오늘은 숏 바이트가 심하네요. 꼬리물기 등 갈치 특유의 지루함도 없네요. 한 번 캐스팅에 숏 바이트 한 번이면 끝. 폴링에도 리트리브에도 별 반응 없고 살짝 빠른 jerking 리액션에 조금 반응합니다. 마검포 상황이 길게 가지는 않을 듯합니다. 다음 사리 전에 마무리될 듯하여 부지런히 다녀봐야겠습니다. 오늘도 출조 예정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물 들어오니까 딱 나오는 거야. 근데 상어, 요즘 물고기는 상어도 안 먹어.
아이고, 그렇습니까?
형님 그만하셔.
안 하고.
여기서 그냥 갈게. 하다가 그냥 한번 조금 깨고 갈게. 저기 저쪽 입구에서 건물만 하나.
이건 아예 그냥 없네.
아까 바람만
어차피 아예 없어 이제.
이거 물이야? 뭐 들어온 거? 뭔 물이야? 이거 누가 또 한번 떠난 거야?
작은 작은 값만
물 같이 나는
이거
물 들어오니까.
고등어 쉽게 돼 이렇게 하나 하나씩 얘는
하나 더 잡아요.